그 의뢰가 들어온 건데 그 뢴트게늄 씨 소개팅이.
뢴트게늄님 어떠냐 이랬는데 제가 왁타버스 노래를 좋아하거든요.
응.
어.
아, 목소리가 근데 되게 예쁘시네요.
누구시죠? 저의 운명이 될 그 남자.
설아 씨 또 설탕 내지 마시고. 네. 그 저희 제가 또 폐악질을 당했습니다.
뭐죠?
아, 초대권을 분명 뽑았는데 제 이름을 보시고 이건 연습이라고 하셨습니다.
아...
너무했네.
저는 이 일을 그냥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제 머릿속에 생각나는 건 일단은 가둬놓고 초대권 내놓으라고 칼 들고 같이 협박하면 되지 않을까.
좋습니다.
네, 그냥 간단한 허위. 제가 와보라고 하면 절대 안 올 거예요.
밤이가 오라 그러면 올 것 같습니다.
아, 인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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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는 오히려 이제 뢴트게늄 같은 분들이
어,
예?
이제 트님 할 말이 있는데 일로 와보시겠어요? 하면은 바로 뛰어서 넘어올 것 같거든요.
저 근데 스트님이랑 그렇게 엄청 친하지 않은데 그게 그렇게 갑자기.
그치, 약간의
근데 스트님이 new boy들한테 좀 약해요.
맞긴 해.
네.
서버 퇴출 당하는 용기로 하는 거 맞죠, 단츄 공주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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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
네. 네. 공주님.
음. 음.
아, 잔디블록 있네.
어, 좋은데?
우와.
있어 얘들아? 있어.
어, 이거 들어간다 이렇게 하면.
올라오는 렌트가 여기 밑에 있는 거 부숴. 그럼 갇히겠지?
음.
숨어있다가 다 같이 나타나는 거임, 오케이? 그 의뢰가 들어온 건데 그 뢴트게늄 씨 소개팅이
에? 저요?
아니 뭐야?
여자분이 지목을 하셔가지고.
Oh my god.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여푸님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어?
혹시 그 소개팅에서 아직 해요?
아, 네, 아직 하죠.
혹시 이 여푸 씨와 혹시 뢴트게늄님 어떻게 연결 가능하시고?
어? 어?
예? 이거 스토리 받아가지고 나중에 홍보대까지 이어갈 건데.
뢴트게늄 씨를 어쩌다가
홍보대 한번 하자 이랬는데 이제 버추얼이 잘 모른단 말이에요, 남자분들이. 뢴트게늄님 어떠냐 이랬는데 제가 왁타버스 노래를 좋아하거든요.
음.
어.
여푸님이 굉장한 씹덕이고 제이팝밖에 안 들으신대요.
아, 그래요?
어느 정도냐면 노래방에 가면 맨날 제이팝만 불러가지고 주변에 사람들이 뭐라 한대요.
진짜요?
아, 그래서 남자친구가 없었구나.
네.
네. 어? 렌트 씨가 연상을 좋아한다는데 연상이에요.
맞아요.
와, 뢴트게늄이네.
금발이시네.
모질을 다 해놨어요. 모쏠이고 그래서 말이 좀 어눌할 수 있고 이런 걸.
네.
나 이건 제대로 해야겠지.
난, 난 모르겠다.
야, 나도 봐야겠어. 나도 봐야겠어.
와, 진짜 개 예쁘네.
공주님, 제가 꼭 납치 성공하겠습니다. 감스님. 감스 꼭 제가! 어머! 예, 어떻게든 납치 꼭 성공해보겠습니다.
네. 가게-
만남의 식으로 미리 말씀드리지 않고, 예.
음.
얘들아 가자 가자. 숨, 숨
가자 가자 내려가자.
어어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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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뭐야?
저기요. 저기
아니 우정아 여기 들어.
보여주세요. 아니 구경하다가 아 죄송해요.
어디서
예.
우정님 오시면은 저희가 이제 스트님이 여기 납치되는 순간 와서 다 같이 협박할 거거든요.
아 오케이.
협박할 건데 그때 오셔서 같이 협박하면 됩니다.
오케이.
어떡하지 이걸 근데 어떻게 <laughs> 이걸 할 수 있을까? 아니 해야 돼. 그래야 그래야 소개팅에 성공한다. 그래야.
어 감...
어 뭐야? 아 받았구나. 이하령한테 천 개 써야 되네. 오케이.
오빠 안녕.
아, 감스트 안녕하세요.
감스트 오빠 안녕.
우정이 잘 즐기고 있어?
나 너무 재밌어 오빠. 이런 거 만들어줘서 너무 고마워. 최고야.
저희 이번에 우정왕국으로 이적했거든요.
응, 나 우정왕국 세우려고.
네, 저희 근데 감스님 보시면은 감스님 저번에 저희 그 세금 걷으셨잖아요, 왁구님한테. 그래서 저희 이거 세금 내려왔어요.
아, 일 잘하는 거 봐라, 일 잘하는 거 봐라. 아, 어, 줘야지, 줘야지.
네. 네, 그럼 약간 부지 좀 받을 수 있나요? 저 저쪽에 있거든요.
부지, 아, 어디 보겠습니다.
네.
바로 여기야, 바로 여기.
이쪽으로. 네, 바로 가까운 데 있어가지고 여기 여기 이제 딱 서셔가지고 한번 봐보시겠어요?
오.
여기서 이제 한번 싹 한마디 하려고 하거든요.
아, 여기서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왜냐면 너무 크면, 너무 크면 내가 또 좀 이 돈을 더 받아야 돼.
네. 네.
이쪽으로 내려가라고?
네네네, 네네네.
뭐야, 뭐야?
초대권 내놔 이거!
아, 이거 낚시였구나. 아. 한 번만 더 해주세요! 한 번만 살려주세요!
이 모든 계획은 단추가 만든 겁니다.
아, 밤이야 너 나가고.
응, 도망.
와, 이거 나올 수 있어?
아니 뭐야? 어, 나가. 어.
피지컬이 이렇게까지 상승했다고?
아니 뢴트게늄 씨 너무한 거 아니에요?
감스님 저 협박당한 겁니다. 그게 감스 이게 옆 여푸님이랑 소개팅 시켜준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그래서 소개팅 때문에 이게 그렇게 됐습니다.
아, 약간 여푸 좋아하는 스타일인가 보네. 여푸 뭐 좋아하냐면 여푸 공략법이 일단은 맨유 팬이어야 돼.
아.
음. 그리고 나이 공격 싫어하고.
아, 저는 연상 좋아해서 오히려 좋습니다. 저는 근데.
아니면 내가 내가 저 이거 한번 해줄까요? 그 사이버 아바타 소개팅?
어?
그리고 렌트님이 디코에서 마이크 끄고 듣고만.
예.
아 잠깐만, 그러면 나 잠깐
모쏠이라 가지고 좀 긴장이 좀 되네.
아이고, 에겐튠 아니야, 에겐듐.
뭐 에겐이야? 아니야, 나 나 나 지금 소개팅 나가 소개팅 나 이제 장난 아니야.
누구랑?
듣고 놀라지만 나 여푸님.
오? 제발 망해라, 망해라. 불어, 봐서 안 되겠다.
아니야, 왜 그래? 아.
나는 스토퍼한테 고맙네. 안 그랬으면 지금도 메이플에 돈 쓰고 있었겠지?
아니 여푸야.
응.
오늘 당신의 마음을 가져갈 그 남자.
네?
그 남자를 만나러 가시겠어요?
아니 근데 아니 나 상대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뭔데?
원래
아 근데 언니, 언니 잠깐만 멈춰봐.
어.
이거는 들어. 감컴 안 돼.
아 감컴 아니지. 아니 여푸야.
나 감컴 나 바로 그냥 서버 나가버려 나 그냥.
아니 여푸야, 우리가 아는 남자가 감컴밖에 없겠어?
어.
자, 여러분들 여푸님 오셨습니다.
어, 있다, 있다, 있다.
와. 어. 누구시죠? 저의 운명이 될 그 남자.
긴장하지 마. 눈 똑, 뜨고, 눈 똑바로 눈에 빡 힘주고 알지? 남자는 가오가 생명이야.
알겠어.
남자는 가오가 생명이야.
알겠어.
이렇게.
소개팅녀 여푸님 입장하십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laughs> 어, 어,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예, 여기, 여기 이쪽으로 앉으시죠, 이쪽으로.
카메라가, 아, 저 외널사라 여기 앉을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목소리가 진짜 예쁘시네요.
왼쪽 얼굴
아, 목소리가 근데 되게 예쁘시네요.
아, 아 진짜요? 아, 아니에요. 아, 제가 또 노캠 출신이어가지고.
아, 어, 되게 옥구슬 굴러가듯이 목소리가.
아, 네, 안녕하세요.
제가 옛날부터 팬인 거 아세요?
여푸님 혹시 그 제가 옛날부터 팬인 거 알고 계시나요?
진짜요? 저를 알고 계신다고요?
트위치에서 하실 때부터 알고 있었어요.
예? 알아요?
아, 사실은 그 제가 그 트위치에서부터 하실 때부터 이제 알고 있었거든요. 그 왁타, 왁타도 되게 좋아하시고.
어, 맞아요. 제가 왁타버스 노래 듣고 사실 네. 되게 조용히 몰래 몰래 쥐새끼만 이렇게, 아, 아니, 이런 말, 이런 말 하면. 아, 제가 조용히, 아, 잠깐만요. 아, 아.
네. 피씨방 행사 요즘 많이 다니시, 다니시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네. 아.
예.
그리고 그 피씨방 행사도 요즘 많이 다니시는 걸로 또 알고 있습니다. 예.
어, 잠깐만요. 거의 옆에 육수인데? 어, 저 너무 좋아요.
아, 아, 그, 아 그런가요? 아.
이제 약간 그, 잠깐만요.
네.
아, 야, 고양아, 닥쳐라.
아, 아, 제가 키운 고양이인데 잠깐만 좀.
아, 아니요! 죄송합니다. 저 고양이 되게 좋아해요. 저, 저 약간 고양이 같은 여자가지고. 에옹. 에옹. 아니, 저는 마크의
고양이 좋아하세요?
아, 고양이 좋아하세요?
아, 네.
제가 또 고양이 키우고 있거든요.
고양이 저 강아지 좋아하고 고양이도 좋아하고 동물 다 좋아해요.
여푸님 고양이상인 것 같아요.
근데 여푸님을 봤을 때는 여푸님 강아지보다는 약간 고양이상에 더 가까우신 것 같으세요.
네, 아, 제가 또 고양이 상처럼 이렇게 좀 앙칼진데 또 알고 보면 약간 강아지 같은 그런 약간 매력이 또 있거든요. 저, 저도 근데 진짜 뢴트님 노래 많이 듣고 그 엄청 네, 제가 극찬도 많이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네네. 아유, 너무 영광입니다.
네. 아, 몰랐네.
재채기 한번, 재채기 한번. 그게
제가 이렇게 즐겨찾기를 많이 하는 편은 아닌데 즐겨찾기가 또 돼 있습니다.
네. 네.
아, 저 좀 이렇게 긴장되네요. 제가 나이 혹시 아세요? 제 나이?
아, 구십육 년생.
네, 법적으로는 이제 빠른 구육이라
근데 아, 근데 제가 그 구십칠 년생인데 제가 그 연상을 너무 좋아합니다. 제가 사실. 아, 그런가요?
연상을 되게 좋아하신다고.
네.
아, 공교롭네.
아, 네.
또 연상이네.
저는 얼굴이 안 나오는데 어떻게 좀 괜찮으신가요, 원래?
아, 또 어떤 약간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제가 아무래도 얼굴을 좀 감추고 다니는 그 버추얼이잖아요.
저, 저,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괜찮으실지가 약간 좀, 예, 궁금해가지고 사실.
어, 저는 오히려 더 좋았습니다. 왜냐하면은 또 저도 노캠 출신이기도 하잖아요. 제 주변에 그 얼굴 깐 사람들이 이제 감컴퍼니 아세요? 이제 그런 분들이거든요. 저는 버추얼 분들 제가 되게 좋아하고 좀 신비감도 있고
어, 그럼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아.
이게 오히려 약간
어, 그러면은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나요?
일단 문신, 담배, 술을 좀 안 좋아합니다.
저도 담배를 살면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술도 뭐 오 개월, 삼 개월에 한 번씩 마실까 말까.
근데 제가 하루에 미치면은 폭탄주를 좀 이십 잔 정도 마시긴 하는데 한 일 년에 한 번 아니면 이 년에 한 번 정도만
아니, 저도 술을 일 년에 먹는 손가락 안에, 다섯 손가락 안에 셀 수 있거든요.
근데 가끔씩 정말 그 한 번 그 돌아갈 때면 한 번 그 삘 탈 때면은 폭탄주를 한 번씩 말아 먹거든요.
합니다. 예.
한 이십 잔 정도씩.
에이, 그런 거는, 아, 약간 저랑 취미, 취미 생활이 좀 잘 맞았으면 좋겠어요.
어. 어, 네.
어, 어떤 거 좋아하세요?
어떤 거 좋아하시는데요?
네. 저는 일단은 축구를 좀 좋아하고요. 아홉 시간을 했어요.
저도 사실 축구 좋아합니다.
저도 사실은 근데 그 축구 좋아합니다.
아! 어느 팀 혹시 혹시
그 이제 아무리 그래 이게 약간 좀 너무 우연 같아 보이긴 하는데 이게 맨유 <laughs> 좋아합니다.
저는 지성이 형 때 들어왔는데 제가 에브라 좋아하거든요. 에브라, 비디치, 퍼디난드.
네. 지금 이제 에브라 이제 피디치 퍼디난드 이제 그렇게 좋아합니다. 예.
어, 잠깐만, 찐인데? 저는 테나흐 유입, 테나흐 세대 유입이거든요.
네. 아, 테나은
그 사람 감독 개 못하잖아요.
또 맨유 경기 보세요?
그 사람 근데 감독 좀 많이 못하시지 않으신가 혹시?
네. 아, 그, 그 문어 얘기는 하지 말죠. 저희 이렇게 또 자리에, 네.
그쵸, 예. 저희 좋은 자리에 굳이 뭐, 예.
아, 맨유, 아, 맨유 좋아하시는구나. 그리고 게임 좋아하고요.
네.
애니 이런 것도 좋아합니다. 좋아합니다. 애니 같이 보고.
아, 애니메이션 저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 저도 애니 엄청 좋아합니다.
애니 혹시 어떤 거
저 애니 하늘이 나를 무너뜨릴 때 나는 솟아날 구멍은 어디 있는가.
하, 하늘이 나를 무너뜨릴 때 솟아날 구멍은 어디에 있는가, 이제 약간 이런 거, 이제 이런 거, 이제.
혹시 방금 지어내신 거 아니에요? 네.
아, 예, 그런, 그러니까 좀 찾아보시면 나오긴 하는데 이게 약간 근데 최근에 귀칼을 되게 재밌게 봤어요, 저는.
아, 무한성 보셨어요?
저 무한성에서 열두 번 울었습니다. 제가.
아, 잠깐만, 열두 번을 울 부분이 있나요? 열두 번이나?
그 이제 처음에 이제 그 시노부 씨 이제 사망하실 때 한 번, 그 시노부 사망하면서 그
제가 노래방을 되게 좋아해요. 노래를 잘 못하는데 그래서 이게 노래 잘하는 분들이 되게 멋있다고 느껴요.
어.
노래방을 좋아해요.
노래 잘 부르면 불러.
노래 부르
노래 잘 부르면 불러.
넌 몰랐겠지만 러브 픽션 네 모든 걸.
노래방에서 아! 러브픽션 들어봤죠 또!
<laughs> 이것도 되게 좋아하시나요?
갑자기 jumping jumping everybody 다 같이 뛰.
아니, 아,
Jumping and jumping and everybody jumping and jumping 다 같이 뛰어 뛰어.
아니, 아, 그건 좀.
이거 아시나요?
아, 살짝 급발진 스타일이구나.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런 게 아니, 그런 게 아니라요. 예.
저 제이팝 부르는 사람 좋아합니다. 혹시 어떤 거 자주 부르세요?
하나 하나 불러줘, 하나 불러줘, 하나 불러줘.
夢ならばどれほど良かったでしょう恋をしている。
도레호도 요가다데쇼 고도. 와!
え
잠깐만, 이 사람 뭐지?
왜, 왜 저는 옛날에 그 엑스재팬 노래를 되게 좋아했어요. 그 제이팝.
에 코로나. 아유, 저요.
Let me for you!
그치, 그치. 아, 아니, 데칼코마니네, 완전.
예, 그러니까요, 예.
아니 진짜 저희 너무 잘 맞네요, 진짜로. 야, 저희 그 짜장 짬뽕 이런 거 해볼까요?
아니, 어, 아, 그 요리 잘하고 또?
삼, 이, 일 해서?
이구동성 게임 아시나요? 그 삼, 이, 일 해가지고.
아, 알, 알죠, 알죠. 어, 좋습니다. 아, 이거, 아, 사람 없나? 잠깐만요. 이거 다, 렌트 기마가?
네. 네네.
렌트 기마가?
네, 귀, 귀 막.
버컴 쓰레기들 이거 어디 갔어, 다.
아, 요거하는 것도 섹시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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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으셨나봐. 자, 돌발적으로 문제 드립니다. 핑크색, 하늘색. 하나, 둘, 셋.
하늘색.
핑크색.
아, 이거 연습이니까.
근데
아,
예.
이, 연, 이 연습이니까 이거는 네, 핑크색은 머리 색깔 때문에 그런 거고, 근데 하늘색도 되게 좋아요.
아, 잠깐, 아니, 아니, 그니까, 렌트 씨가 맞아요.
그 다음부터 뒤에 막 짜장 짬뽕 아, 우엉 막 짜장 막 이렇게 하세요.
제가 쿨톤이어가지고. 쿨톤이라서 하늘색이 다 받아가지고. 이게, 아, 이거, 아니, 살짝, 아, 제가.
약간 억지로 뭔지 알죠? 예.
자, 감스트 차은우. 하나, 둘, 셋.
차, 차은우, 순호, 예, 아 이거 맞았네요. 또 마음이 또 이게.
아, 차은우보다는 감스트죠.
근데 제가 옛날에 왁타버스
예, 알아보기로 했었어요.
여기서 마크 하고 싶어, 마크 할 거면 감스트가 맞.
회식했었는데 차은우 씨 살짝 닮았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근데 이런 말하면 욕 먹을지 모르겠는데 그 차은우 닮았다는 얘기 조금. 예.
누가요? 네?
권미님이라고 있습니다. 권미님이 권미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미국에서 오신 분인데.
아, 미국에서 오셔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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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누군지 몰랐네.
네, 그래서 차은우를 잘 몰라요. 네, 차은우를 잘 모르시고. 네네.
지금 두 커플분들 많은 얘기를 나누셨을까요? 저희가 지금 예정된 시간이 조금 다 돼가지고 혹여나 지금 본심을 말하지 못하는 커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
그래서 한 분씩 투표를 받고 사다리가 이어지게 되면 두 분이서 손잡고 이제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의 선택은 yes입니다.
네. 자, 어떻게 왕자님, 공주님과의 대화는 어떻게 좀 행복하셨을까요?
아, 저 너무 행복했습니다.
만남을 이어가고 싶으신 의향이 있는지 yes or no로만 저희가 꽃을 주면서 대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Yes인 걸로.
아, 예, 확인했습니다. 자, 자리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네.
자, 두 분 어떻게 만남은 정말 행복하셨나요, 오늘?
네, 아, 너무 좋았습니다. 네.
자, 조금 슬픈 소식을 전하게 드려 참 삼삼한 유감을 좀 표하고 싶습니다. 결과 발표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은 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손을 잡고 함께 나가서 만남을 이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아, 뭐야!
야, 이 새끼야, 쫄았잖아! 야, 이 새끼야, 쫄았잖아요!
아, 왜 속이세요?
야, 야,
아, 정말.
아, 나 진짜.
제발.
네.
아, 먼저 앞길 터주는 남자? <laughs> 하, 진짜 sweet해.
잠깐만, 공지가, 어.
청소의 의미로 다이아 블록 한 개씩 드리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여푸 뢴트 돌발 커플 일 호 탄생했습니다. 뭐야? 뭔 소리야 이게.
유미랑 여푸님이랑 커플 됐다고? 둘이 이루어졌어요? 공지 떴어요?
뢴트게늄이 진짜였네.
우린 누나 동생 사이니까.
불꽃놀이 터졌어.
와,
어, 예쁘다.
제가 좋아하는 뢴트게늄, 또 제가 좋아하는 동생 여푸 이렇게 해가지고 또 잘 이어졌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게 또 현실이 되니까 또 현실에서도 좀 이렇게 빨리 해야 되지 않나요? 그래서 한 이틀 안쪽으로 스케줄 보내주시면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하루 이자인가요? 며칠 이자죠?
저기서 돈을 빌리시네?
좀 빌리고 싶은데?
돈을 빌리고 싶다고요? 어, 어떻게 어디다 쓰시려고?
네, 아, 저희 나중에 결혼 자금 모으려고요.
예. 아, 결혼 자금 모으려고요?
그게 한 번에 또 되는 게 아니거든요.
아, 그쵸 그쵸. 예.
여기 신혼부부세요?
아니,
저 여기 서골머니에서 신혼부부 대출 있는데 혹시
네?
어?
한번 알아보실래요? 일로 오세요.
신혼부냐고요?
네, 아, 예, 예, 예.
상담만 받아보셔, 상담만.
아,
네.
저희 그 막조트 이 인 ocean view로 좀 대출 받고 싶거든요.
아, 그 정도면 엄청 많이 필요하겠네.
아, 야,
고층에다가 좀 ocean view 있는
그쵸, 가능하면.
아, 너무
아유, 신부님이세요, 신부님이요. 여간 이쁜 게 아니네. 잠깐만요.
아유, 그쵸, 여기.
자, 그러면은 일단 이백을 빌려드리는데 열두 시간 안에 갚으셔야 되고요. 그럼 계약부터 합시다. 사장님이 자리를 비운 것 같은데 이백만 원을 제가 전달해드리러 갈게요. 예, 계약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가세요, 신혼부부님들 빨리 가세요. 이제.
아, 이거 막 아, 이거 아니 기한이 너무 짧아요.
저 이거, 이거
자, 문
열두 시간이면 저희 하루 종일 낚시해야 돼요.
자, 문 닫을게요.
낚시만 해야 되잖아요.
하루 종일 하세요. 아마 여기 아마 여기 쪽일 텐데 여기가 이제 그 이제 딱 들어가는 데일 텐데. 아, 아코님!
할아버지.
나중에. 예.
저희 그 분양권 사러 왔습니다.
아, 분양권 사러 왔다고요?
예, 저희 근데 그, 저희 그 이 인 ocean view 이백만 원이라고 들어가지고 이백만 원 대출 받고 왔습니다.
돈이 있으세요? 예? 아니에요. 그 정도 안 하고요.
네네네.
이 인실 ocean view요? 구십만 원 계약금.
아, 구십만 원이요?
근데 이제 납입금이 있어가지고 하루에 삼십육만 원씩 칠 일 동안.
아, 칠 일 동안 삼십육만 원씩?
공지 봐주세요.
아니, 월세가 아니고 하루세예요?
중도금, 중도금.
중도금 아니 만들어지기 전까지.
칠 일만 딱.
네.
네.
일단 십육만 원 저 일단 바로 출금할게요. 출금.
아, 아 예.
저 그 비차님한테 받아놓은 빚이 있는데 비차님이 왁꼬님한테 달아놓으라 그랬거든요.
누구 누구라고요?
비차님이 비차님 왁꼬님 비차님이요.
아, 비찬 비찬님이라고요?
네.
그런 분 모르는데.
왁꼬님
빌려는 줘도 빌리지는 않는 사람이라서 아, 그래서 이상하다. 음, 한번 알아볼게요.
예.
근데 일단 돈부터 내보세요. 제가 한번 잡아보, 잡아보고 돈부터 한번
네?
네네, 그, 예.
떨어뜨려 보세요. 예, 얼마야?
일단 여기 십육에 잠깐만요. 여기
어, 다시 들어, 다시 들어. 예. 아니 근데 이십에 십육이면 삼십육만 원 달인데 이거 뭐 계약금이 안 되는데 어떻게?
이제, 이제 당장 저쪽에서 이제 다 바로 안 주고 어음으로 이렇게 주셨거든요.
예. 음.
이게.
아, 어음이요? 잠깐 뭐야 이거? 이게 뭐 열리지도 않는데 거적대기가 <laughs> 열리지도 않는데 이거.
이게 니미 씨가 주셨거든요.
잠깐만, 저 시큐리티 여기 이상하다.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준다, 준다 그랬는데 지금
관리자분께서 살짝 자리 비움이어가지고.
예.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러면은 음.
제가 돈 갖고 올 테니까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아, 예, 예, 그러면 자, 요게 그러면은 이 인실 ocean view 지정 동반 일 인으로 해드릴게요.
네, 그 여푸 씨가 관리해요.
음.
아, 알겠습니다.
만기일에 전부 납입을 못하면은 어 이제 입주가 늦어질 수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우리 이거 못 갚으면 내일 그 조경훈이 저기서 사는 거거든.
일단 오십부터 갚자.
아, 목소리가 어우.
렌트 오빠 목소리 너무 좋은데?
그 메이드 카페 영업 끝나지 않으셨어요? 왜?
네, 렌트 오빠 목소리 너무 좋은데?
왜 그러세요? 저에게는 지금 같이 입주를 꿈꾸는 동거인이 있습니다. 현재 동거 연인이 있어요.
오빠.
네?
동거집이 하나만 있어야 된다는 법이 있나?
예? 백화님 얼마나 버셨어요?
저 오늘 저 오늘 오백인가 육백인가 벌었다던데?
백화님 그거면은 그냥 완전 다이렉트로 이- 진입할 수 있겠네.
그렇긴 한데 같이 살래? 너 들어올래?
누나 나 기둥서방 되는 거야?
렌트야.
어?
누나는 꼭대기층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누나.
어?
여기에 더 마음이 가긴 하네.
라인업이 레전드긴 해. 하객이랑 축가가. 어. 잠, 잠깐만, 지금 무슨 약간 이상한 소식을 들었는데? 인지가 아바타 해줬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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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보야. 아, 잠깐만.
아, 나 씨발 잠깐만. 그러면은.